오늘 시편 19편은 제 개인적으로는 성경 트라우마가 있는 본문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별 성경 암송대회를 나왔는데 여러 교회가 같이 모여서 성경 암송대회를 하는데 거기 그 영어 암송 분야가 있어서 제가 우리 교회 대표로 나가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미군 부대 목사님이 녹음한 걸 얻어서 그 당시에 그 발음을 따라서 그대로 암기를 다 하고 당시에는 전례가 없었던 완전 암송, 단어 하나 안 틀리고 아주 퍼펙트하게 외워서 박수갈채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1등인 줄 알았는데 그 주최하는 교회 출신의 학생을 1등을 주더라고요. 그 학생은 여러 개를 틀렸는데 제가 이제 그때부터 교회라는 집단에 대해서 깊은 회의감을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이 시편 19편은 그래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볼 때마다 이렇게 의미가 있고 새록새록 옛날이 생각나는 그런 본문입니다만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6절까지는 자연 계시를 찬양하는 내용이고, 그렇죠. 거기 1절에 보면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 하늘 나오고 궁창 나오고 그 다음에 날, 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세상의 자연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7절부터는 특별계시에 대한 내용이에요. 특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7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그렇게 율법, 증거, 그 밑에 교훈, 계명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말씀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런 말씀이 꿀보다 달다. 그게 말씀이다. 이제 그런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분명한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우리가 그럼 해야 될 일이 뭐냐? 자연 계시든 특별 계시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이 은혜 앞에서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오늘 사실 이제 요절이 13절이 되는데 13절을 보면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 벗어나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짓지 말게 하소서. 우리 줌으로 하는 새벽 기도는 뭔가 짧고 굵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이렇게 하루를 살아내셔야 되는데, 어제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그 말씀이 중요하다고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담만 너무 다니지 말고 오늘 말씀에 다시 붙들리면 고의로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바로 그 영광이라는 것이 죄를 짓지 않고 죄가 자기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는 상태, 그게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말 잘하잖아. 영광 위해서 산다. 오늘도 여러분은 영광을 위해서 하루의 기회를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는 그 진의가 무엇인지 이걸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 청년부의 일본 선교팀이 요한복음을 묵상하는데 준비하면서 그런 성경의 나눔들 상당히 은혜롭게 너무 잘하고 있어서 참 흐뭇합니다. 한국교회 신자들이 개념에서 고쳐나가야 될 것들이 참 많다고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보통은 이제 세상에서 뭐가 잘 되고 세상에서 뭔가 많은 것이 확보되고 이런 걸 가지고 영광을 돌린다라는 고백을 많이 합니다. 어느 한편 이해는 합니다만 어찌 보면 그런 것들이 너무 위험하게 개념화가 되어버려서 세상적인 출세, 세상적으로 어떤 성공을 해야만 영광이라고 여기는 것이 이게 상당히 잘못된 개념이라는 진단을 우리는 스스로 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연예인들이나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상을 받거나 우승을 하거나 이러면 그때 이제 인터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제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아름다움과 귀함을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좋죠. 그런데 그런 표현에 있어서 사실 참 위험함이 있다라는 거죠. 세상의 경쟁에서 만약 이기지 못하고 상을 못 받은 사람이라면 그럼 상대적으로 영광이 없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어떤 시상, 등수에 떨어진 사람은 그럼 영광 못 돌린 인생을 사는 것 같이 여겨지는 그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건 결코 아니죠. 근데 잘못된 개념이 너무 이렇게 단순하게 고착이 되어 버려갖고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거, 이 자체는 분명히 맞는 말인데 영광을 위해 사는 그 방향은 전혀 옳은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암송을 퍼펙트하게 했지만 등수 안에도 들지 못한 그날에 저 혼자 돌아가면서 스스로 막 위로를 했죠. 하나님은 아실 거다. 하나님은 바르게 평가하셨을 거다. 그렇게 참 슬픈 위로를 스스로 했었습니다. 하나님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교인들 중에도 안타까운 표현들이 많이 생겨버려서 가끔 보면 그렇습니다. 망하거나 실패하거나 일이 좀 잘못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됐다라고 하면서 영광 가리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한편 이해는 하는데 영광 가리지 말라는 그 기도의 본질적 주제, 하나님 이 사업을 통해서 영광 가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 가게를 통해서 이 일을 통해서 영광 가리지 않게 해주세요. 그랬을 때 그 주제가 뭐죠? 나 잘 되게 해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을 그걸 영광이라고 여기신다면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때요? 세상에서 잘 된 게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은 평생 하나님의 영광하고는 전혀 거리가 먼 인생을 사신 거가 되는 거죠. 요한복음에 보면 영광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이렇게 다 종합을 해보면 주님이 영광이라고 평가할 때는 단 한 가지 경우뿐이었습니다. 뭐냐? 잘 죽는 거. 그때였습니다. 잔을 옮겨달라는 주님의 바램, 그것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결국은 선택하고 순종함으로 자기 죽음의 자리에 가는 것에 성공한 거, 그걸 영광이라고 하는 거예요.
죽는 거 말고 영광이라고 하신 적이 없더라고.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분명히 하고 있어야 됩니다. 신자들에게 왜 사느냐라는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갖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삽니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영광이라는 게 인생에서 이렇게 중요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걸 위해 산다. 그게 인생의 목적이라는데 그 영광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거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의 목적이라면 제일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말이지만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는 결국 자기 죽음과 자기 부인을 이루어내면서 살아가는 자, 오직 그 신자만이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결론이 내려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죽는다는 말은 어떤 선이 있잖아요. 그 선을 넘으면 죽는다 이건데 그 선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그래요. 말씀을 제껴버리고 그 말씀보다 앞서 나가는 말씀의 선을 넘어버리면 그 말씀보다 앞서 나가는 그 많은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죽이는 그것에 승리하면 그걸 영광이라고 하는 거지 다른 걸 영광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자기 죽음, 죽는다라는 것에 대한 신앙적 개념입니다. 말씀보다 앞서 나가는 것들을 죽이는 것. 그래서 영광은 결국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아까의 그 요절인 13절에 죄를 짓지 말게 하시고 죄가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 승리를 이루어내는 것이 영광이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영광스럽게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 뭐예요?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영광이라는 것은 다른 것들이 받거나 다른 것들에게 영광이 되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는 것을 그걸 영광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려면 어떤 것이 영광이겠냐는 말이에요. 오늘 돈을 많이 벌면 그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뭐 주식이 오늘 막 오르면 그 영광 받으시겠어요? 하나님이 무슨 뭐 거지도 아니고 우리가 번 돈으로 하나님이 뭐라도 사드시고 싶으신 건 아니잖아요. 직장에서 진급을 하거나 뭐 세상적인 성공을 하는 그 일로 영광을 받으시겠냐라는 겁니다. 물론 뭐 세상적인 분야에도 잘 되는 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거는 하나님 말고 뭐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지나 지인이나 즉 이 세상 사람들도 다 박수 쳐줄 수 있는 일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건 홀로 영광 받으소서라는 말이 적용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 이 하루가 영광이 되는 것이 우리 목표가 분명하다면 세상적으로 좀 밀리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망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실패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일수록 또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건 또 상처와 갈등과 미움과 증오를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과의 또 만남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럴 때마다 죄로 가지 말고 또 죄된 생각이나 그런 마음을 갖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이 홀로 원하시는 그 마음을 지키고, 그러다 보면 뭐 억울하고 손해가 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일을 해냄으로써 오로지 하나님만이 평가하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영광, 그걸 선포해내는 하루가 되시라는 겁니다. 순종이라는 싸움은 남들은 잘 몰라요. 잘 모르는 게 아니라 아예 모르죠. 자기 안에 죄와 말씀이 충돌할 때 말씀을 넘어서는 죄악들을 죽이는 이 자기 죽음이 가능한 사람만이 죄를 죽여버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자기를 죽일 수 있는 사람은 안 믿는 저 세상 사람에게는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을 정말 믿는 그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참 많은 해결할 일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좀 새삼스럽게 다시 각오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내 죄를 심각하게 여기고 살아가는지, 이 하루도 뭔가 죄에 대한 의식을 갖고 여러분 벌써 출근하기 전에 어떤 텐션이 걸려 있나요? 오늘 반드시 영광이 선포돼야 되는데 지지 말자 이런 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 안에 수없이 자행되는 전투들이 있을 것인데 참아내고 꼭 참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그 승리를 이루어내겠다라는 저 세상에는 없는 여러분들만의 전투, 이걸 분명히 의식을 하시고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받으실 그 기대와 바람으로 지켜보시고 함께 하실 겁니다. 신앙 인생의 요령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얻으면 되는 거예요. 버려서 느껴지는 그 공허하고 억울한 그 심령 위에 하나님을 꽉 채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계획이나 생각이나 판단들을 아예 확 넘어서 버리는 하나님의 그 신비한 인도하심을 받아 누리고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홀로 받으실 영광을 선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